네, 안녕하세요. 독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달입니다.
안녕하세요, 짜오입니다.
안전산행 관련해서 이야기할 건데,
탈수에 관한 얘기입니다. 약간 더운 날이었는데 저는 나름 물이랑 먹을 거를 다 챙겨왔어요. 근데 관악산 내려갈 때쯤에 그 먹을 거가 다 먹었어요. 정상에서 하산까지는 그래도 나름 길었거든요. 그 긴 동안이 물이 조금 먹고 싶긴 한데 차마 그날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처음 봤으니까 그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딱 하산을 했는데 하산을 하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막 정신이 없는 거야.
오,
머리가 핑 돌았어. 그래,
형이요?
음, 어,
<laughs> 내가 두 번째 산행인가? 뭐 그랬을 때 아무 때나 움직이질 못하겠네.
음,
가만히 앉아 있다가 한참 가만히 있다가 그 사람들이 오히려 날 찾으러 왔지. 어떻게 됐냐. <laughs> 찾아서 어쨌든 뒷불을 하게 한 장소로 가서 그때 맥주를 마시니까 정신이 돌아왔어. <laughs> 이 수분의 소중함을 그때 좀 깨달았어요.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물을 잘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저체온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아, 내가 현장에 있었지.
저도.
실제로 <laughs> 겪어본 일인데 저체온증은 일단 걸려서 대처를 하는 것보다 일단 걸리지 않게 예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그 당시에 저를 맹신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추위 안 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특히 그런 분들이 방심을 하기 쉬운데 그런 분들은 좀 자기 자신을 되게 과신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그런 좀 산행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제 비가 많이 오고 능선에 올라가서 갑자기 찬 바람을 맞는 순간 제가 저체온증에 걸렸었는데요. 몸이 땀이든 비든 젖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르막을 올라갈 때는 겨울철이든 여름철이든 땀이 나는데 그걸 모르고 이제 춥다고 꽁꽁 싸매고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오르막을 오를 때는 리딩이 이제 옷 벗으실 분들은 벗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면 아 춥다고 계속 입고 계시지 말고 꼭 이렇게 벗고 올라가시고, 이제 여름철에도 마찬가지로 얇은 옷을 여러 겹 레이어를 해서 산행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응.
제가 경험을 했을 때 그렇게 한다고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올라가면 무조건 땀이 나. 제가 경험은 언제나 선두들이 저체온증이 왔어요. 왜 선두가 저체온증이 오냐면, 후미를 기다리니까.
기다리니까. 어, 맞아.
만약 비를 맞고, 그러니까 추운 시간을 오래 버텼다면은 땀이 식지 않게끔 계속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걸 한순간이라도 방심하는 순간, 짧은 순간에 저체온증이 오기 때문에 이거를 안 쉬는 것도 이제 중요한 포인트.
음, 맞아.
근데 그거 플러스 부지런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뭐냐면 쉴 때 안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갈아입을 아까 막 겉옷을 잠바나 재킷을 배낭 제일 위에 놔둬가지고 쉴 때마다 부지런히 입고 벗고 입고 벗고 입고 되게 부지런해야 돼요.
어, 어, 맞아.
발목을 다쳤을 때도 뛰다가 다쳤거든요.
근데 본의 얘기대.
뛰다가.
음,
그래서 산에서 절대 뛰지 말고 일단
<laughs> 좀 결말 마음에 잘 떼야지 뭐.
근데 이제 발목 같은 경우에 안 다치려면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laughs> 어. 음.
조심해야 되고 치면 무조건 하산, 미련하게 계속 하지 말고.
음. 그렇지.
이제 무릎 같은 경우에는 장경인대 때문에 한번 내려왔었는데, 근데 이거는 뭐 걸음이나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스트레칭이나 이런 걸 잘 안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내가 산행할 때 무조건 스트레칭을 빡세게 하는데, 발목 다치는 거는 최대한 조심해야 하고, 무릎 같은 경우에는 산행하기 전에 무조건 빡세게 스트레칭 하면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
해본 적이 없네.
음.
그리고 너 내려와서도 스트레칭 해주고.
꼭 해줘야지. 근육이 뭉치니까 풀어줘야지.
예. 그러니까 다음날 그게 편해.
멧돼지 산행 중에 야생동물, 특히 좀 해가 되는 그 공격을 받을 수 있는 멧돼지를 만났을 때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몸이 음.
얼마 전에 제가 혼자 밤에 산에 간 적이 있었는데 멧돼지를 마주쳤습니다. 멧돼지가 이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어요. 그냥 침착하게 나름 행동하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멧돼지를 만났을 때는 일단 멧돼지를 흥분시키면 안 됩니다. 저희가 해서는 안 될 행동이 세 개가 있는데 멧돼지와 시선을 마주치면 안 됩니다.
음.
시선을 마주치면 안 되고, 두 번째는 소리를 지르면 안 돼요.
어.
그리고 세 번째가 등을 보이고 달아나면 안 됩니다.
음. 음.
멧돼지가 등을 보이면 이제 공격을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세 가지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천천히 시선을 피하면서 엄폐물, 나무나 바위 뒤로 숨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선은 오히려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래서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산행하면서 멧돼지를 한 3번 봤는데 그냥 가더라고.
나도 너무 야간에 혼자 다니지 않아.
여름철에 대부분 이제 장갑을 안 끼는데 장갑을 꼭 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손가락 나와 있는 거 말고 다 덮여 있는 거. 그러니까 산을 올라갈 때 힘들어가지고 나무를 짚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진딧물 같은 게 묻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벌레 같은 것도 묻을 수 있고, 멍 때리고 가다가 어떤 산에 보면은 벌레 때문에 막 칠해놓은 거 있거든요. 풀 같은 거. 본드 같은 게 붙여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짚을 때도 있고, 여름철에는 꼭 장갑을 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조심하는 것도 그건 당연한 거고, 조심해도 당할 수 있는 그런 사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항상 이제 함께 갈 사람들과 동행을 해서 이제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자기를 도와줄 누군가와 함께 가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맞아. 어. 음. 음. 맞아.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산을 탈 때는 <laughs> 무조건 조심하고 겸손하게 그렇게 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